네, 강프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자, 금요일 날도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어, 저는 매도를 했다고 다들 이야기를 드렸죠. 영상에도 다 남아 있으니까 칠월 일일자 영상 찾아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정말 느끼시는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제가 팔았다고 했을 때 조롱을 많이 받았어요. 내일 오를 것 같은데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었던 건 이십이 평과의 수렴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십이 평을 수렴을 했어요. 여기서 빠지더라도 그렇게 큰 폭으로 빠지거나 그런 부분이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은 만에 하나 천에 하나 시장 리스크가 발생했을 때, 근데 그 시장 리스크까지도 지금은 없을 가능성이 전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지만, 만에 하나 천에 하나 시장 리스크가 발생했을 때 내가 자금을 확대시킬 수 있는 이 방안이 매도부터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매도를 하는 구간에서 내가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봤다면 여기서 한 주도 안 팔고 그냥 간다? 안 됩니다. 주식시장은 팔아야 내 돈이에요. 팔고 나서 내가 다시 언제 사야 되는지가 중요하겠죠. 항상 자주 들어오셨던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근데 달리는 말에 올라탈 수 있는 투자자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극소수입니다. 그리고 달리는 말에 올라탈 수 있어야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여기 매도 구간을 잡으면서 어떻게 이야기를 드렸었느냐? 꺾였으니까 팔았습니다. 근데 고가 어디예요? 칠만 사천 원. 최고가에 팔지 못했죠. 살 때 언제 샀을까요? 여기 일월과 이월 달에. 여긴 어디예요? 신고가 구간. 바닥부터 시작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온 구간입니다. 이것조차 확인, 즉 가장 싸게 사지 못했고요. 이것조차 확인, 즉 가장 비싸게 팔지 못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저가 구간, 지금은 고가 구간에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었던 건 이십이 평과의 수렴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 시장이 상법 개정이 통과가 되면서 기대감이 한풀 꺾였어요. 왜? 셀온이라고 하죠. 믿었었던 재료가 나왔어요. 근데 주가가 빠집니다. 코스피 이 퍼센트, 코스닥 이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빠졌는데 이건 뭐예요? 일부 차익 매물이 나온 거예요. 그럼 이게 끝이냐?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죠. 이제부터는 외국인들의 수급이 진행되기 시작할 겁니다. 이건 외국인들의 수급이 다시 두산에너빌리티로 돌아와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엄청나게 상승할 거예요. 이게 아니라 외국인들이 전체적으로 코스피를 매수를 하면서 안전판 역할을 해주는 계기가 되고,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아무리 앞으로 좋아질 만한 원전에 대한 내용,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시장에 의해서 빠지는 경우는 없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여기서 신고가를 만들었을 때는 시장이 반등하는 구간이 있었지만 시장이 그렇게 강한 움직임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월 달에 조금 빠졌었어요. 이때 꽤나 많이 빠졌습니다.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이때 구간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 나스닥이 미국 시장이죠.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삼 일 만에 빠졌어요.
폭락이 나온 거죠. 자, 그럼 이 폭락이 나오는 이 구간에서 시장 때문에 빠진 건데 이걸 굳이 빠진다고 팔아야 돼요? 아니요. 이미 신고가를 갖고 시장에 대한 리스크는 이게 일시적이든 일시적이지 않든 그걸 구분할 수 있는 내용은 딱 하나예요. 채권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이 채권에 대한 내용은 제가 어 이번 주말에 나오는 카카오페이 영상에 채권 관련된 내용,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내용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제가 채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놨으니까 가서 참고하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계속할게요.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던 건 딱 하나예요. 이십이 평 찍을 때 매수해라가 아니라 이십이 평 만날 거다. 그리고 반등 확인하고 매수해라. 무슨 얘기냐면 저가는 절대 못 잡는다는 거죠. 그리고 정확하게 딱 제가 매도한 이후에 다들 조롱했지만 반등은 나오지 않고 오히려 조금씩 조금씩 힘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말씀을 드렸었던 필요한 조정 구간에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가격 조정은 한 방 정도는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가격 조정이 장기간 유지되거나 이럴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정부의 의지, 지지하는 분, 지지하지 않는 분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뭐 정치적으로 내가 지지한다, 지지하지 않는다 이것보다 이걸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시장을 올리겠대요. 정부의 의지. 부동산 말고 대체 투자처를 만들겠대요. 하겠다는 의지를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디서 인정을 합니까? 시장이 인정을 해요. 시장이 이미 삼천백삼십 포인트대를 갔습니다. 삼천삼백 포인트, 삼천삼백이십 포인트 정도, 이때가 코스피 역사상 최고점일 거예요. 근데 이미 삼천백삼십 포인트까지 왔습니다. 대선이 끝나고 나서 이천칠백 포인트에서 거의 한 오백 포인트 정도가 수직으로 올라버렸어요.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는 소리예요. 지지 여부와 상관하지 말고 우리 돈 법시다. 저 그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아무리 좋은 전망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격이 너무 크게 벌어지고 고가에 팔지는 못하지만 떨어지는 부분을 확인을 하면 매도 구간 잡아야 됩니다. 이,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한 방 정도는 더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다음 주가 되면 이제 기간 조정 구간으로 들어가고 이런 가파른 가격 조정 이런 거 없습니다. 이제 물론 한 방은 더 나올 수 있어요. 근데 한 방이 더 나왔다 그래서 이제 끝이겠지 이거 하지 마세요. 확인하고 매매하자. 반드시 기억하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여기 두산에너빌리티로 백팔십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했어요. 두산에너빌리티뿐만이 아닙니다. 수익을 단기간에 크게 냈었던 모든 종목군들, 에이비엘 바이오 신고가 구간 이십오 년도에 있었던 일이에요. 칠십육 퍼센트. 그럼 이십사 년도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에이치엘비 어때요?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 이십일 퍼센트, 십삼, 십팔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계속 나오잖아요. 신고가를 해야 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정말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두산에너빌리티로 그 방점을 찍지 않았나. 그리고 내가 팔았더니 더 내리는 이런 상황이 오고 있다는 점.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이제 바닥 구간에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바닥을 잡겠다는 게 아니라 확인하세요. 무조건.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말이기도 하고 우리가 댓글을 한번 읽어보자고요. 댓글이 질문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한번 풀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내리면 팔아야 된다. 이러니까 너무 맞는 말씀이시네요. 계속 매도 시점이란 말 들으면서도 한 주도 안 팔고 장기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도해야 된다, 매도해야 된다, 매도해야 된다, 뭐 나오면 꺾이면. 근데 두산에너빌리티 보세요. 꺾였는지. 조금 확대해서 보면 어때요? 꺾이면 팔게요, 꺾이면 팔게요, 꺾이면 팔게요, 꺾이면 팔게요. 안 꺾이죠. 안 팔아요. 그러다 딱 꺾여요. 팝니다. 근데 다시 사요. 이렇게 된다고요. 여기서도 꺾이면 팝니다, 꺾이면 팝니다, 꺾이면 팝니다, 꺾이면 팝니다. 그런데 안 꺾여요. 어? 여기 조금 위험해. 근데 꺾였죠. 팔아요. 더 내려요. 이십이 평 수렴했어요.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반드시 이해를 하세요. 결론은 어때요? 백팔십 퍼센트 수익 구간 언제? 칠월 일일 날. 자, 다른 댓글 한번 보시죠. 아, 이거. 자, 보세요. 차트 분석은 둘째치고 가장 기본적인 루비오 국무장관 방한 취소에 미국 원전 건설에 두산에너빌리티를 참여시킬 수 있겠음? 솔직히 두산의 터빈 기술이 독보적인 것도 아니고 가성비가 좋아서 원전 확장의 공급이 유리하다는 건데 미국과 관세 협정 그리고 이재명 꼬라지 보면 물 건너간 것 같은데 그래도 두산에너빌리티가 미래 전망 좋은 것이 맞는 건지 모르겠음. 외인도 다 팔았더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제가 수급에 대해서는 그동안 꾸준하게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수급이 외국인들이 매수한다 주가가 올라가고 외국인들이 판다 주가가 내려가고 시장은 그게 얼추 맞아집니다. 시장은 왜 맞아질까요? 평균치니까. 근데 이게 종목단으로 들어가면 백 퍼센트 맞는 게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최근에 공매도 관련된 이야기들이 있죠. 공매도 관련된 이야기들. 특정한 구간이 아니라 공매도는요, 비싸다고 나오는 게 아닙니다. 추세가 잡혔을 때 나오는 거예요. 최근에 공매도가 확 늘었었던 구간이 있습니다. 그게 사월 달이에요. 자, 보세요. 공매도 추이. 이거 관련돼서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죠. 매매 비중이 가장 중요하다고. 공매도는 항상 나와요. 근데 많이 하느냐, 직접적으로 공매도를 하느냐, 아니면 시장을 커버하기 위해서 포지션을 가지고 가느냐, 이 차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매매 비중 보세요. 거래대금은 당연히 많지. 두산에너빌리티 자체가 거래대금이 높으니까. 근데 매매 비중은 별로 안 된다는 거죠. 최소한 두 자릿수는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보세요. 쭉 이렇게 보면, 자, 쭉쭉 내려보겠습니다. 어, 여기 사월 구일 날 십삼 퍼센트, 사월 팔일 날 구 퍼센트 이렇게 나오죠. 지금도 그런 얘기들이 나와요. 야, 이거 두산에너빌리티 드디어 공매도들이 아직까지 기승을 부리네, 이런 얘기들 또 나옵니다. 그거 아니란 소리예요. 공매도 매매 비중이 늘어날 때가 언제예요? 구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갑자기 늘죠. 언제입니까 이거? 사월 구일. 시장 보기 전에 보세요. 삼월 이십칠일 날 이만 오천 원 공매도 안 나와요. 삼월 이십팔일 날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공매도 안 나옵니다. 삼월 삼십일일 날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 공매도 나오기는 하지만 헤지라 그랬죠. 그쵸? 시장이 내려가는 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이티에프에서 들어오는, 그쵸? 유동성 공급 차원에서 들어오는 커버되는 물량입니다. 사월 일일 날 이만 사천 원. 그쵸? 두 자릿수 안 넘어요. 근데 이만 삼천구백 원. 어, 조금 늘어나요. 그래도 이만 삼천 원대 유지, 유지. 그러다가 보세요. 구 퍼센트 한 방 딱 빠지죠. 십 퍼센트, 구 점 구팔 퍼센트. 언제? 사월 칠일 날. 아직도 안 늘어요. 근데 그 다음날 구 퍼센트, 십삼 퍼센트 확 늘어납니다. 이만 오천 원대 안 나오던 공매도가 이만 원 돼가지고 공매도가 나오기 시작해요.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확인하고 공매도를 친다는 겁니다. 이 구조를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최근에 볼까요? 공매도가 나왔는지. 거래 대금은 많아요. 원체 두산에너빌리티 거래 대금이 많으니까 안 나오잖아요. 그냥 나온 데이터만 가지고 보자고요. 우리가 예상하고 확인하고 어떤 걸 해야겠습니까? 예상하지 말고 확인을 해야죠. 그랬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제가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실제 확인시켜 드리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급 관련돼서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쵸? 이런 정치적인 내용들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제가 딱 잘라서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최소한 미국 시장의 움직임을 따라갈 수 있게만 만들어줘도 해피한 겁니다. 그 정도만 나오더라도 한국 시장이 이렇게까지 쓰레기가 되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최소한 지금 시장에서 그런 정도의 부분은 인정하고 있다. 지지 여부에 대한 내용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다른 댓글 한번 볼게요. 어, 요 내용 또 나왔네요. 관세 협상이 타결되지 않았는데 영향 없을까요? 자, 관세 협상은요, 이제 시장에서 위험 요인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시장의 생각이에요. 왜 그럴까요? 이미 약점을 보였거든요. 어디서? 나스닥에서. 보세요. 사월 이일 날 딱 장 끝나고 나서 관세 그 판때기 있죠. 요 가지고 나와가지고 야 너네 얼마 너네 얼마 너네 얼마 이거 딱 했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나스닥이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빠집니다. 그리고 장 시작하니까 나스닥이 육 퍼센트 하락, 사월 삼일. 그리고 사월 사일 날 또 육 퍼센트 하락. 그리고 장중저가 몇 프로요? 오 퍼센트 하락, 사월 칠일 날. 이렇게 삼 일간 딱 하니까 채권이 튀기 시작합니다. 이러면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딱 한마디 했어요. 관세 구십 일 유예. 물론 이제 칠월 초가 되면 관세 구십 일 유예 기간이 다 끝납니다. 이걸 생각해 보자고요. 관세 구십 일 유예. 왜 그랬을까요? 채권.
채권금리가 여기서 더 올라가면 이자 비용이 너무 높아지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 발 물러선 게 아니라 채권을 보면서 조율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채권에 대한 움직임을 보면서 해야 된다, 그게 아니라 시장에서는 어? 이거 보는구나. 무슨 얘기냐? 불확실성은 없어지겠네? 이걸 보라는 겁니다. 관세하고는 이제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관세 무시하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자 보세요. 조정을 받았죠. 근데 금요일날 꽤나 많이 빠졌어요. 그래도 정말 오랜만에 규모 있는 조정을 받은 건데 이 구간에서도 우리가 이걸 볼 수 있어요. 목요일날 상법 개정이 통과가 딱 됐습니다. 결론 나왔죠. 주가 빠지네. 추세가 꺾인 게 아니라 이격 조정을 받는 겁니다. 상법 개정이 나온 이후에 외국인들의 수급은, 시장 전체적인 수급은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이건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갈 거야, 이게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가 빠질 수 있는 최소한의 시장 안전 구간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 내용 기억하세요. 그리고 다른 댓글 한번 볼게요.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어떤 유튜브가 오일선 깨지면 매도하라던데 아닌가요? 자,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오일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오일선 깨졌네. 어, 그러면 요거 못 먹네요. 여기서도 오일선 깨졌네. 그러면 여기서 팔고 요거 못 먹네요. 그쵸? 그러면 오일선 타면 다시 사세요. 그래, 이런 것들이 있, 있을 수 있겠지. 근데 언제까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추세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제가 내용이 너무 길고 조금 복잡한 내용들이 있어서 따로 영상을 제가 만들어서 한번 올려보는 쪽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건 오일선 기준이 아니라는 건 제 과거 영상에서도 있습니다. 뭐 과거라고 해봤자 한 달도 안 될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이 있으니까 하나하나 차근차근 한번 보시면 이 구간 올라가면서 무조건 제가 이야기를 드린 바가 있어요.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확인하자. 실제 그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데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내용도 보면 내려올 때 쭉 내려서 볼게요. 자, 보세요. 유월 이십오일 같은 경우에도 두산에너빌리티 삼 퍼센트 하락 중 팔 퍼센트 이상 하락할 수 있다. 오늘은 내려도 보유해야 된다. 타점 공유할 때까지 절대 매도 금지. 삼 퍼센트 정도 내렸을 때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오일선 이미 이탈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뭐예요? 팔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는데 오늘은 파는 날 아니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급기야는 자 보세요. 칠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합권이에요. 육만 이천 원일 때 뭐라 그래요? 육만 육천팔백 원 돌파 시 재매수 예정. 절대 먼저 매수하지 마라. 확인이 필요하다. 예상 금지. 타점 공유할 때만 매매 필수. 기다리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드린다고. 오일선에 대한 부분 중요하지만 중요하지 않다. 무슨 얘기냐? 매매 기준으로 삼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일선 깨질 때까지 보유하세요. 이런 시세를 못 먹는다는 소리예요. 다시 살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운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주도주만 한다는 점, 예상하지 않는다는 점, 확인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이 모든 내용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간단하게 몇 개 보시죠. 어, 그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백팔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 나 있는 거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게 최근에만 이런 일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십사 년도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뭐예요? 신고가 구간. 여기서는 큰 수익이 안 났습니다. 시세가 안 나왔거든요. 호재가 터졌어요. 이때. 체코 원전. 근데 시세 안 나오죠. 팔아요. 그리고 안 합니다. 신고가 매수해요. 시장 빠져. 버텨요. 다시 올라가. 확인하고 매수. 또 신고가 매수. 그쵸? 백팔십 퍼센트 수익. 이렇게 간다고요. 이게 에이치엘비 이십사 년도에도 마찬가지예요. 신고가 매수 수익 몇 프로? 삼십일 퍼센트. 그리고 또 신고가 매수 수익 몇 프로? 십팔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러다가 쭉 나와요. 여기 이십일 퍼센트 찍혀있죠? 이건 유월달입니다. 유월달 언제예요? 하한가 이후에. 그리고 하한가 딱 풀릴 때 한번 따라 들어갔다가 삼 점 팔 퍼센트 손절. 그리고 확인하고 매수간 다시 잡죠. 매수 그리고 또 매도 이십일 퍼센트. 이렇게 해서 에이치엘비를 끝냈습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볼까요? 보세요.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간다고요. 모든 내용들은 이런 구간에서 두 자릿수 수익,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처럼 사 대가 맞았을 때 세 자릿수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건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만들어주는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삼십만 원 갈 거예요. 십 년 뒤에. 그게 아니라 그 시작점을 보자고요. 그게 신고가 구간이고, 신고가 구간에 대해서 매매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수익 구간이 계속해서 나온다. 그리고 이 내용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두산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으로 전환시킬 것인지 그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시장 어렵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수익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낸다고 하더라도 시장은 정말로 어려운 게 맞아요. 하지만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면 내가 시작점을 알 수 있다. 시작점이 아니다. 손절하면 되죠. 그래야 손절이 되는 겁니다. 싸게 샀어. 안 올라가네. 싸게 샀는데 어떻게 팔아요? 그래서 손절이 어렵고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했을 때는 손절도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내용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무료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두산에너빌리티와 함께 주도주군에서 칠월 달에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삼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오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칠십육 퍼센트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삼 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이백 퍼센트 올라간다, 삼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이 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삼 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삼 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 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삼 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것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이 주 안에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